칠월 이십육일 금요일. 저열한 욕망을 제어하라. 극진히 사랑하는 자들아, 나그네와 순례자인 너희에게 간청하노니 혼을 대적하여 싸우는 육체의 정욕들을 삼가라. 이방인들 가운데서 너희 행실을 정직하게 하라. 이것은 그들이 너희의 선한 행위들로 인해 그 돌아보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에서 십이 절. 사탄은 저열한 욕망을 고상한 능력 아래 복종시키지 않는 사람, 그 마음이 천박한 욕정과 성적 방종의 물결을 따라 흘러가도록 놔두는 사람을 파멸시키고자 작심하고 그들의 영혼을 부도덕으로 더럽히려 한다. 그는 특별히 변변치 못하고 덜 중요한 표적만을 노리는 게 아니라 마음을 사로잡을 만한 자기의 대리자들을 활용해 하나님의 율법에서 정죄한 것들을 마음대로 자행하도록 덫을 놓는다. 책임 있는 자리에 앉은 사람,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 사탄이 그토록 공격해대는 그분의 율법을 옹호하는 주장이 그 입에 가득한 사람. 이런 사람들을 향해 사탄은 자신의 소름 끼치는 능력을 발휘하고 자기 부하들을 투입시켜 그들의 품성의 결함으로 무너지게 한다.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기에 그런 식으로 사람을 완전히 장악하는 것이다. 그 마음과 영혼과 몸과 양심은 황폐해진다. 그런 사람이 만약 의의 기별꾼이 되고 위대한 빛을 소유한다면, 만약 주님께서 그런 사람을 진리를 위한 자신의 특별한 일꾼으로 사용하신다면 사탄이 얼마나 큰 승리를 거두겠는가. 그는 기뻐 어쩔 줄을 모르고 하나님은 치욕을 당할 것이다. 지금이 기회라는 사실을 사탄은 알고 있다. 자신이 활동할 시간이 거의 없기에 그는 하나님의 백성을 올무에 빠뜨리고자 엄청난 힘을 동원해 성품의 약점을 공격한다. 마음의 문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혼의 울타리를 둘러야 한다. 생각, 말, 행동 하나하나에 매우 주의해야 한다. 그래야 죄에 넘어가지 않는다. 리뷰 앤 헤럴드 천팔백팔십칠 년 오월 십칠일. 극진히 사랑하는 자들아, 나그네와 순례자인 너희에게 간청하노니 혼을 대적하여 싸우는 육체의 정욕들을 삼가라. 이방인들 가운데서 너희 행실을 정직하게 하라. 이것은 그들이 너희의 선한 행위들로 인해 그 돌아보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에서 십이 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대만의 양희원, 현아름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박민주, 나혜원 피씨엠 선교사의 건강과 선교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세요.